USA, 2006.
눈치 있으면 ESC 누르지.
진짜 너무 무서워.
잠깐, 누가 누구야? <clears throat>
아, 이거 뭐야? 아, 누구야? <laughs> 진짜 너무 놀랐어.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어?
그리고 여기
아, 오른쪽, 오른쪽 쭉 클릭하면
빨
흰색 수염
UV light구나.
주영이.
아저씨가 네, 주영이에요. <laughs> 야, 니 재영아,
나는 후레쉬를 켜고 있는 거야? 아, 켜고 있네.
예.
니 캐릭 코에 코딱지 보임.
Thank you.
진짜?
<laughs> 뻥이에요.
봐줘, 봐줘. 있어?
이거 앉는 키는 뭐야? 앉는 키? 나 소리 줄일래.
Don't trespassing. 뛰어 넘어가지 마시오. 오.
아하.
아하.
오! 깜짝아, 씨.
아! 오.
어머 세상에. 야, 누나 내려와야 돼. 어, 맞네.
이상한 소리 들리는 것 같아.
손전등이 막.
아, 야! 왜? 아, 뭐 말이라도 하고 나오던가. 아니, 갑자기 왜? 아, 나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왜 이렇게 깜빡깜빡거리지?
야, 내가 앞장 설게. 내가 앞장 설게.
왜 이렇게 깜빡깜빡거려? 이거 혹시 깜빡깜빡할 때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Fuck you! 나와.
안녕하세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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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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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라고. 이 누르지 마. 이 누르지 말라고.
야, 나 마주쳤어. 나 마주쳤어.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세상에
무서웠어.
야, 와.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 앞이 안 보였어.
아니 내가 일부러 가서 얼굴에다가 UV light 지졌거든?
하나도.
응.
근데 갑자기 안전됐어.
나갔네. 잠깐 여자 소리 들려 뒤에.
어?
뒤에 여자 소리 들렸어. 아,
뭐야?
아.
너 왜 여기 있어?
어, 야, 깜짝, 어우, 씨. 어, 야, 어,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 빨리 와, 빨리. <laughs> 아, 왜 혼자 그래? 혼자 왜 그래? <laughs>
아니 그럼 문 좀 열어주던가. 아, 너 거기 서가지고 이렇게 빤히 보고 있더라? 진짜 잔인하게.
여기서 점프하면 돼.
아, 힘을 올려주는 거.
안녕하세요.
어, 빨리 빨리 밀어주네.
야, 너 뒤에 있었어.
내 뒤에 있다. 내 뒤에 있다고?
어, 너 아까 컨트롤 할 때 바로 뒤에 서 있었어.
그겠냐고 저기는 그래도
어, 나 왜 못 봤지?
들어와 이 미친놈.
거잖아.
<laughs> 안 들어와? 거기서 뭐 하고 있어?
그거 다르다고.
아!
킬 마다 달라.
봤어 봤어 봤어. 엉덩이 봤어 엉덩이 엉덩이 봤어 엉덩이.
엉덩이?
아니?
내가 안 닿았어.
아니?
이거 지금 내가 안.
이런 호구놈의 새끼가.
아, 진짜 문전 닫지 마.
아 진짜 <laughs> 하지 마.
킬 막으면은 킬마다 그 피자가 있어. 달라. 근데 그
아니야,
뭐 하는데?
바람이가
습관이야, 습관. <laughs> 미안합니다.
아니, 이거 팀 킬 없어, 팀 킬?
아니, 습관이야.
어?
아 진짜 너 때문에 더 무서워.
베이비방.
그 님이 나 때문에.
베이비방. 너무 귀엽다.
오우야.
아!
<laughs> 아, 영수가 갑자기 귀여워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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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김재용 혼자 또 도망치다가 문 닫고 튀었어.
어딨어 어딨어.
봤어? 봤어?
아니?
거기 TV가 뭐.
너보고 you next.
아, 이어폰 바로 잡고 있었는데.
어, 나한테 온다!
실례합니다.
뭔 소리야?
누나 잡혀간다. 누나 잡혀간다. 야, 나 줘. 누나 잡혀간다.
야, 이거 빨리 가자, 가자. 빨리 도와주러 가자.
야, 누나 잡혀가, 누나 잡혀가.
야, 몇 층이야?
1층, 1층, 2층, 1층 올라간다.
누나 잡혀간다.
2층.
누나 잡혀간다.
야, 야, 2층, 2층 다락방, 다락방, 3층, 3층, 3층.
내가 내가 보스야?
3층이라고?
일어나. 꺼져.
컨트롤에서 내려와. 컨트롤에서 내려와. 이런 호러놈의 새끼.
또 지랄이다, 진짜. 다 있어?
또 어딨어? 또 어디 숨었어?
야, 괜찮냐?
이 새끼 찾아 어디 있는지. 이런 이씨.
어디 있냐? 아,
야, 그래도 나 아니었으면 누나, 어디로 잡혀간지도 몰랐어. 내가 끝까지 뒤따라가가지고 이렇게 구해온 거야. 누나 잡혀갔다. <laughs> 야, 나 줘.
뭐야?
어디, 어디?
보였어, 보였어. 1층, 1층, 1층.
어씨, 어씨, no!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이게 여기가 아닌데? 이 또라이 같은 새끼 저거.
누구야? 누구야? 누나다! 누나다!
엄마, 엄마!
어우, 씨.
나 몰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나 발목 잡혔어, 씨. 뭐해? 어디야? 아니야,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용서해요. <laughs> 어.
갔어? 갔어?
아니, 나 잡혀가면 도와줘야지. 왜, 여기 있다, 여기.
도망가, 도망가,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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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재영이를 미끼로.
아, 염소 못 갖고 왔어.
도와줘! 도와줘!
어떻게 도와줘?
아!
아니다.
어씨, 야, 누나 울만하네.
진짜, 진짜 무섭다니까.
야, 울만해, 울만해. 잡혀봐.
<laughs> 나는 제일 처음에 진짜 불 다 끄고 너무 무서워서 숨어 있는데.
아, 야,
두 마리 넣고 기름 못 부어?
잡혀봐, 잡혀봐. 와, 온다, 온다!
어, 나왔어. 저기요? 저 잡혔어요.
저 지금 어디 갈까요? 저 지금, 아, 여기 야외네요. 야외로 지금 끌려왔는데요. 지금 정말 날씨가 좋아요.
일단 뿌려야겠다.
지금 비도 오고요. 지금 귀신이 매우 화났는데요. 귀신이 지금 자꾸 뛰어다니고 있어요.
너 옆에 있어?
귀신이 지금 정문에 있는데요. 지금 귀신이 매우 화나 있는데요. 아주 조심을 해야 할 요망이 있어요. 지금 귀신이 매우 화나 있는데요. 지금 이쪽으로 오는 귀신을 조심해야 돼요. 귀신이 지금 매우 화가 나 있어서요. 저쪽에서 매우 화가 나 있는데요.
야,
이것도 부어갈게.
그쪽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오케이.
나.
야, 누구야?
지금 귀신이 매우 화가 나 있는데요. 지금 귀신이 매우 화가 나 있는데요.
누가 있어?
지금 귀신이 매우 화가 나 있네요. 귀신이 매우 화가 나 있네요.
제발, 제발, 제발,
원기야, 너가 있어?
안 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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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뭘? 뭘?
빨리 넣어, 빨리.
나만 아니면 돼. 귀신이 자꾸 끌려가는데요.
또 떨고 있네.
약간 2층으로 올라가는데요. 2층에서 지금 2층에 내려졌는데요. 자, 2층에서 도망가고 있습니다. 2층에서 지금 2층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조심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빨리 오세요.
저요.
안녕하세요.
야, 가만히 있어봐. 어때?
피살려. 아우!
야, 살릴게. 중아.
누구 있어? <laughs>
미친놈.
일단 가자, 태시 다.
그래.
한꺼번에 꺼. 이 새끼! <laughs> 씨.
어.
뭐야, 얘 악마 됐어, 갑자기.
안녕하세요.